안녕하십니까, 장훈농장티비입니다. 오늘은 가정이나 텃밭에서 식물을 기를 때 뿌리기만 하면 수확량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마법의 녹색 물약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이미 전문 농가들이 이천십칠 년부터 농업에 이용하고 있는 검증된 최신 친환경 농법입니다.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바로 이 클로렐라 녹조를 이용하면 됩니다. 먼저 적당한 투명한 통을 준비합니다. 저는 요소수 오 리터 통을 사용했습니다. 주유소에 사용하고 버리는 거 달라고 하면 대부분 잘, 다 잘 줍니다. 여기에 물 반 정도를 넣어줍니다. 수돗물, 지하수, 정수기물 다 됩니다. 여기에 클로렐라가 먹을 영양제를 넣어줍니다. 저는 물풀에 이 호가 있기 때문에 이 호 A를 한 뚜껑 넣어주고 잘 흔들어 준 다음 이 호 B를 한 뚜껑 넣어주고 잘 흔들어 줍니다. 참고로 다이소 식물 영양제를 사용할 경우 스무 개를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물을 이 정도까지 다시 채워줍니다. 여기에 살아있는 클로렐라 녹조를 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어항 기포기를 넣어주고 작동을 시켜줍니다. 빛이 좋은 곳에 두면 됩니다. 만약에 빛이 없는 곳이라면 이런 식 이렇게 식물등을 가까이서 켜주면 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정말 너무너무 쉽습니다. 사 일 후면 클로렐라가 번식해서 이렇게 통에 진한 녹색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. 이걸 이백오십에서 오백 배로 물에 희석해서 식물에 듬뿍 뿌려주면 됩니다. 예를 들어 물 일 리터 기준 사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물 이십 리터 기준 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면 됩니다. 클로렐라 친환경 농법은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친환경 농법입니다. 농촌진흥청에서 식물에 클로렐라를 사용해서 실험한 결과 종자 발아 촉진, 병 발생 억제, 생산량 증가, 품질 향상 등 다방면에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. 이 정도면 진짜 식물을 위한 마법의 물약 아닌가 싶습니다. 제가 원래부터 실제로 저와 부모님 텃밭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효과가 미쳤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꼭 이용해 보라고 강추합니다. 정말 깜짝 놀랄 만큼 효과가 빠르고 좋습니다. 살아있는 클로렐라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
가장 좋은 방법은 농업기술센터에서 클로렐라 배양액을 받는 것입니다. 충남에 사는 분들은 지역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농업기술센터에서 클로렐라를 배양해서 배포하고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인터넷에서 클로렐라 배양액을 구매하면 됩니다. 제가 구매한 곳은 댓글에 링크로 올려두겠습니다. 주의할 점은 클로렐라 배양액을 파는 곳 중에 냉동 제품을 파는 곳들이 있는데 저도 처음에 거기서 구매했었는데 해보니까 배양이 안 되었습니다. 그래서 살아있는 클로렐라 배양액으로 구해서 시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들어진 배양액은 냉장을 하면 십오 일간 보관이 가능하며 냉동을 하면 삼 개월 보관이 가능합니다. 만들어진 배양액을 다시 배양액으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한 번만 만들면 무한으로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. 저뿐만 아니라 이미 전문 농가들이 조용히 도입해서 이용하고 있는 방법이라서 식물을 기르는 분들이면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땐 한국에서 개발한 최고의 친환경 농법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클로렐라 배양액을 이용하면 정말 기절초풍할 두 가지 활용 방법이 더 있는데 그건 다음 영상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식물을 위한 마법의 물약 같습니다. 다음에도 진짜 식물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